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시장 좀 많이 힘든 시간이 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특히나 우리 잠정 실적을 가장 먼저 발표해준 삼성전자와 LG전자, 그렇게 언론에선 좋다 좋다, 실적 좋다, 더 간다, 뭐 사야 된다, 늦지 않았다, 뭐 목표가 저 위에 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들 실적 발표한 뒤에 지금 주가 꼬라지가 왜 이럴까요? 그죠? 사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저는 요즘 최근 들어서 계속 그 이야기를 드렸어요. 대중들의 관심이 많거나 시장에서 뭐 기사나 뭐 뉴스나 이런 데서 좋다 좋다, 사야 된다 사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가는 종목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물론 바닥권에 있어서 일시적으로 수급이 몰려서 움직이는 경우들도 있는데, 아무튼 삼성전자나 LG전자 늘 그랬듯이 실적 발표는 거의 우선적으로 합니다. 거의 빠르게 1, 2번으로 항상 실적 발표를 하긴 하는데, 자, 최근에 이제 몇 개 분기만 놓고 보더라도 지난 분기도 마찬가지였고요. 실적 발표를 하자마자 사실 주가는 계속 빠졌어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러면 지금 이렇게 빠지는 주가 때문에 그럼 우리는 더 이상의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이 없는 거냐, 앞으로 얘네들을 그러면 그냥 여기서 끝이냐, 이렇게 또 극단적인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 다양한 모멘텀들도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3시 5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주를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꾸준하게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뭐 몇 개 종목들 좀 알려드렸지만 여러분들께 나는 이것도 모르겠고 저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삼성전기 오늘 음봉권에 그냥 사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8만 5천원 밑에 음봉권 충분히 시간 줬는데, 물론 뭐 조금 올라오고는 있지만 삼성전기에 대해서도 계속 지금 좋은 내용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남들이 모를 때 들어가서 슬금슬금 먹고 나오는 게 좋은데, 지금 대중들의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으면 굉장히 저는 또 불편합니다. 나중에 추후에 시세가 그만큼 많이 몰려서 올라오면 올라왔던 만큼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는 확률도 또 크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부분들 반갑진 않아요. 삼성 SDI 마찬가지입니다. 62, 3만 원대부터 계속해서 사들고 와야 된다, 사들고 와야 된다. 단타수장이 하루에 올려드리는 영상 중에서 조회수가 제일 안 나오는 종목이 삼성 SDI였어요. 그런데도 그 와중에도 단타수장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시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삼성 SDI를 열심히 분할로 담고 또 앞으로 다가올 어떤 이벤트나 모멘텀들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들은 지금 푸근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관심을 다 갖고 미리미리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이제서야 시세가 좀 많이 올라오는 요 타이밍에 이때부터는 또 70만 원을 넘어서면서부터는 대중들의 관심이 너무 많아져요. 저는 이거 사실 불편합니다. 시세는 올라오지만 굉장히 불쾌해요. 그래서 좋은 종목 그냥 나만 먹고 싶은데 약간 이런 느낌이죠. 지금 사실 또 VIP 회원님들이 핵심적으로 연말까지 끌고 갔을 때 기대 수익률 한 못해도 최소 50%에 배당 6% 정도 보고 있는 아주 좋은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VIP 회원님 핵심 종목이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우리 유튜브에서도 유명하시기도 한 우리 염블리님께서 또 이 종목이 굉장히 저평가다, 너무 좋은 종목이다 언급하니까 주가가 또 올라요. 저는 이런 게 싫어요, 사실은. 우리 회원님들하고 저만 그냥 들어가서 좋은 종목 잘 먹고 잘 나오면 되는데, 괜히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서 수익을 더 끝까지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자꾸 대중들이 관심을 갖고 건드리면은 이 판이 좀 흔들려요. 수익은 날 수 있지만 판이 흔들린다. 전 이게 이런 게 너무 싫어요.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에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 다 먹고 나온 종목이에요. 다 먹고 나온 종목인데 보세요. 이틀 동안 이렇게 개파락 나오면서 또 막 하락하고 이런 것들. 이런 게 저는 너무 싫습니다. 여러분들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에 정말 사람들이 관심 없을 때 메이저들은요 열심히 주워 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 관심 1도 없을 때 메이저들은 이렇게 주워 담고 있었어요. 저는 이런 것들을 보고서 미리미리 편입을 하다가 준비하다가 좋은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리면서 수익으로 땡겨오는 종목들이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한미사이언스도 22%대, 그 다음에 한미사이언스 여기도 뭐 10%대도 있으시고 SDI도 다 보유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맘스터치 같은 거 단타 급등으로 뭐 20% 이상 수익, 카카오게임즈도 지금 30% 가까이 아직 안 팔고 갖고 있어요, 절반은. 그래서 카카오게임즈, 한미사이언스, 위지윅 이런 거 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수익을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그냥 자꾸 대중들이 관심 갖는 게 저는 싫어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끼리만 그냥 이렇게 돈을 잘 벌고 싶습니다. 아무튼 뭐 그런 거고, 자, 어쨌든 이런 내용을 왜 말씀을 드렸냐, 결국에 삼성전자, 우리 코로나 1차 팬데믹 당시부터 해서 많은 분들이 살 거 없으면 그냥 삼성전자 사라, 카카오 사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고, 또 자녀분들, 어린 자녀분들에게 사실 예전에는 우리 부모님 세대분들이 이게 이제 뭐 주식이다 그러면은 주식하면 망한다, 큰일 날라고 주식을 하냐 뭐 이런 관점으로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 예전에야 은행 이자가 막 10% 넘는 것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은행에만 넣어놔도 부자가 될 수 있을 텐데 지금 은행 넣으면 어떻게 돼요? 거지 됩니다. 은행에 돈 넣어놓으면 거지가 돼요. 물가 상승과 이 화폐의 가치 상승도 못 따라가는 만큼의 이자를 주고 거기서 그 기간 동안 돈을 묶어놓는다? 굉장히 비효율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안전한 걸 찾으려고 차라리 삼성전자라도 사서 배당이라도 받아 먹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그냥 뭐 삼성전자, 삼성전자 그렇게 하셨는데, 여러분들이 삼성 아무 이유 없이 그저 삼성전자가 망하겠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매수를 하신 분들은요 심리적으로 못 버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랜 시간 질질질질 끌고, 작년에 이때 3월부터 11월까지 이때까지 무슨 일이 있었냐, 코스피는 이미 앞고점 넘어서 그 이상의 시세를 보여줄 동안 삼성전자는 앞고점도 못 찍고 있었어요. 여기도 돌파를 못하고 있었어. 근데 이때 당시에 막판에 삼성전자를 이렇게 털었어요. 21일부터 이 한 6, 7 몇 개, 3개, 6개, 7개, 8거래일 동안 삼성전자를 정말 많이 뺐습니다. 이게 왜 뺐을까요?
이때 당시 왜 삼성전자를 이렇게 매도를 하면서 메이저들이 털었을까요? 시세를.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죠. 그냥 사들이면 개인들이 따라붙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살 수 있는 물량이 좀 영향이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시세를 빼버리면 개인들이 던집니다. 이때 당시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 개인들이 너무 많이 사서 기관보다 개인이 더 많이 들고 있었어요. 개인의 삼성전자 매수 비중이 이때 기관보다 더 많았습니다. 이 물량을 뺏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갖고 있던 물량이라도 매도를 좀 해가지고 또 공매도가 안 될 때잖아요. 그러니까 현물을 매도하고 선물도 매도치고 선물 시장, 그러니까 우리 시장까지도 매도를 치면서 숏을 치면서 이때 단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뺐었어요. 근데 그 빼는 시점이 매수 타이밍이었던 거죠. 그때 이후로부터 11월 2일부터 어디까지 갔습니까? 96,800원까지 갔어요. 이날부터 96,800원까지 고점까지 약 73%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메이저들은 여러분들이 돈을 쉽게 벌 수 있게 그냥 내버려 두지를 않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실적, 실적 계속 이야기 나와요. 이때도 삼성전자 우리 1분기 실적 발표했었죠. 실적 발표하자마자 이렇게 빠져. 근데 그 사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제 오늘 한번 보세요. 선반영됐다, 아니면 뭐 시장 이야기 이렇게 얘기 나올 거예요. 이 며칠 동안 이렇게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그냥 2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으로 오른 게 6.7%였어요. 그러고 고작 빼는 거는 몇 프로 뺀다? 5월 13일까지 빼는 거는 고점 대비 8%나 뺐습니다. 그죠? 그러고 나서 주가 어떻게 계속 지금 이 모양 이 꼴이에요. 그죠? 이런 상황인데 지금도 아직도 개인들의 물량이 더 많습니다. 사실 잘 버티고는 있는데요. 뭐 골드만도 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JP모건 메릴린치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는 왔었는데 외국인들이 지금 정말 의미 있게 매수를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냐라고 한다면 저는 아직까지는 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국내 시장 이 종목들을 강하게 매수를 해서 들어올 만한 어떤 강력한 모멘텀 자체가 아직은 크지 않다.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도 백신 접종률도 빠르고 해서 델타에 대한 어떤 이런 변수도 나름 잘 커버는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좀 지켜는 봐야겠죠. 일단은 전체적인 사회적 분위기가 또 중요할 것 같고 아무튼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목표 주가도 좀 낮아지기도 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생기지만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 지금 삼성전자가 등락이 크지 않은 상황에서 코스피 지수는 신고가를 기록을 했었어요. 여기서 삼성전자는 8만원 부근을 지켜주면서 코스피가 앞으로 180에서 200포인트 정도가 뺀다. 하다못해 한 100포인트 정도가 좀 빠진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3200포인트까지 빠지는데 삼성전자가 빠지지 않은 채 코스피만 빠진다. 이러면 여기서부터는 외국인 수급이 유입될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봅니다. 외국인들의 매수세는 지수를 추종하는, 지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사실 좀 선호해요. 단기적인 성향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지수의 방향과 또 선물 시장의 방향성 이런 것들을 같이 추종하면서 들어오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 코스피가 삼성전자 조정 없이 3200포인트까지 눌린다라고 하면은 막차로 제가 봤을 때는 삼성전자의 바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가능성이 큰데, 여기서 심리선을 좀 어느 정도 자극을 해서 깨버린다 이럴 경우에는 기관의 아무래도 뭐 공매도나 이런 숏 포지션이 먼저 올 확률도 높다. 그래서 지금은 뭐 그 어떤 상황도 예측은 할 수 없는데 하나 확실한 건 기관이 먼저 숏을 치든 외인이 먼저 롱을 치든 여기서 만약에 더 빠져서 7만원 중반대까지 혹시나 위협을 가하거나 겁을 준다. 그러면 그때 기사가 이렇게 뜰 거예요. 삼성전자 7만원 가나? 7만원도 깨지나? 이런 기사가 계속 뜰 겁니다. 무시하시고요. 매수 준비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비중 진짜 공격적으로 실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 구간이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를 지금 사라 말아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는 싶지 않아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당연히 항상 늘 그랬듯이 열의 여덟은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잠정 실적이 발표가 되면은 차익 실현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LG전자도 마찬가지로 그냥 자연스러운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 우리가 LG전자 같은 경우에도 뭐 15만원, 14만원대부터 매수해서 갖고 오던 종목인데 지금 뭐 오늘 3% 빠지는 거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렇죠? 그대로 그냥 보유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전장산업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특히나 LG전자 오늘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못 간다? 그렇죠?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보시면 2분기 영업이익이 12년 만에 최대 기록이다. 가전, TV, 효자 노릇 이래가지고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TV 요즘 이런 가전이나 TV 쪽 프리미엄 제품들이 있죠. 굉장히 고가의 제품들이 있어요. 진짜 뭐 TV 하나가 막 중형차, 소형 중형차, 경차 한 대 값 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동차 팔아서도 적자 보고 있는데 우리 이런 고가의 프리미엄 제품들 팔면은 마진율이 기가 막혀요. 그런 것들이 다 이익으로 굉장히 또 개선세가, 그렇죠? 보여졌던 거죠. 그래서 영업이익도 2분기 12년 만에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할 수가 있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적으로 빠졌더라도 value로서는 이제 자리를 확고하게 잡아준 거죠. 어느 적정 수준에서의 value로서 이 기업이 자리, 그러니까 여기엔 네 자리야 라고 할 수 있을 그런 구간은 확실하게 이제 자리를 잡은 겁니다. 그래서 일부 차익 실현이 좀 나올 수는 있는데, 이 차익 실현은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들어왔다가 뭐야 해서 그냥 매도하고 나가는 물량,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모멘텀이 너무나 많아요. 전장산업이라든지, 그렇죠? 자동차 쪽으로도 뭐 애플카와 또 어떤 협상이 이루어질지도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LG 같은 경우에는요, 차 껍데기랑 타이어 빼고는 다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본다면 앞으로 우리 그러니까 어쨌든 구강모 체계로 바뀌고 나서부터 우리 앞으로의 어떤 미래 산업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적극적으로 투자를 계속하고 있고 사업을 확장시키고 있기 때문에 저는 LG전자 반드시 좀 가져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주사 LG를 보유를 해도 좋은데, 지주사는 우리가 value를 매길 때 할인을 좀 많이 먹여요. 지주사의 특성상 할인을 좀 많이 먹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LG 디스플레이랑 LG 이노텍의 지분을 같이 보유하고 있는 약간 그 밑에 중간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LG전자를 보는 게 맞지 않겠나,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도 좀 조정을 받고 있지만 2분기 사상 최대 실적 기록할 전망이기도 하고요. 어느 정도는 좀 반영이 되어 오기도 했지만 저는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LG전자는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도 될 만한 종목이다. 그래서 이런 짜잘한 음봉 뭐 한두 개 어쩐 뭐 이런 것들 기업의 악재가 아닌 이상, 악재로 빠지는 게 아닌 이상 여러분들이 매도할 자리가 아니다. 그래서 만약에 더 저렴해지고 16만원 밑으로 온다? 매수 찬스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삼성전자 마찬가지로 7만원대를 만약에 접근해서 위협을 가한다. 그럴 경우에 매수하시면 됩니다. 달아날 구간이 아니에요. 도망가야 될 자리가 아닙니다. 손절해야 될 자리가 아니에요. 이런 거 좀 잘 참고해 주시고, 자, 우선적으로 빠르게 좀 뭔가 좀 올라오는 종목을 좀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삼성전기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부터 머리를 딱 치켜 들었잖아요. 그래서 좋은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내일 또 이어서 탄력 있게 좋은 흐름 나올 수 있을지도 한번 같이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VIP님들도 이렇게 단기적으로 테마면 테마, 그 다음에 뭐 업종이면 업종별 이렇게 골고루 분산 투자와 분할 매매 모든 것들을 정말 잘 해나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단타로 또 수익을 챙길 것들은 챙기고 정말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도 오셔서 어렵지 않게 매매에 참여하셔가지고 우리 다양한 종목들로 이렇게 또 수익을 막 같이 만들어 가봤으면 좋겠고, 초보자분들을 위해서도 이런 종목들을 제가 직접 코멘트를 다 드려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다양한 내용들 좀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제가 리딩방에서 코멘트를 드린 내용만 보더라도 이렇게 정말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종목들 이제 테마별로 혹은 리딩을 하고 있는 종목들, 좋은 종목들을 싹 다 지금 어떤 흐름이 뭐 상승을 하고 있던 하락을 하고 있던 종목들을 싹 다 이렇게 브리핑까지 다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테일한 리딩을 이어가니까 오셔서 여러분들 꼼꼼하게 종목들 체크하시면서 좋은 수익 한번 만들어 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힘든 시장이 다가올수록 반드시 무언가 기회는 또 옵니다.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꼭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단타수장은 무료방을 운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무료방까지 뭐 체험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VIP방에 바로 오시면 되고요. 자, 영상 하단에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되시고, 한 달에 44만원 상품인데 이 44만원을 아끼려다가 440을 잃는 경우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가 더 효율적인지 여러분들 잘 좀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장이 이제 마감이 되네요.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 많으셨고, 시장 당분간 좀 흔들림이 심할 수 있는데 그동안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좀 여러분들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한 건 실적주 저가 매수 찬스라는 거, 그것만 좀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